이 시간이 되면은 왜 놈의 빗방울이 또 떨어져요? 응? 비 온다는 얘기가 안 텐데. <clears throat> 우리 루키는 또 잘 달려온다. 야, 니들, 응? 담비 이모한테 안 오나? 응? 일로 와라. 루키 버선 신은 거 봐. 히로 들어간 게 아주 매력 있게 들어갔어. 발목에고 어디고 꼬리 끝에고 다 각자 나름대로 매력들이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우리 프린스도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키우면은, 성장하면은 말도 잘 듣고 할 거야. 그래 안 그래 루키? 응? 루키야. <laughs> 프린스 꼬리털이 많이 났어. 꼬리털이 빨리 이제 얘네들 마냥 다 자라야지. 이거 봐. 털이 많이 자랐죠? 왜 또, 둘리야, 왜 그래 너는? 응? 할배밖에 몰라. 테이도 요새 몸이 편한 거예요. 얘들도 젖도 이제 안 먹지. 밖에 나가서 지들 자고 놀고. 밤에도 지네 엄마한테서 안 자요. 밖에서 자지. 지가 퇴청할 때 보면 지들끼리 알아서 자는 거야. 일곱 놈들. 우리 아주 저 누구지? 털이 좋아졌어요. 우리 담비. 우리 저 누구야, 저 복순이 쟤는? 오, 얘가 저 <laughs> 일로 와봐, 복순이. 일로 와봐라, 일로 와봐라. 빨리 와봐라. 아이고, 털갈이 다 끝났어요. 또 한두 마리 있을 때는 와. 근데 여러 마리가 덤벼들면 도망가는 거야, 저리로.
어쨌든 도망가는 게 낫지 무는 거보다, 그쵸? 이 일로 해서 저 길로 내려가고 그러는 거예요. 얘네들이 절로 다 돌아다녀. 우리 저 슬기도 이제 조만간에 내놓을 거예요. 한번 내놓고. 슬기야, 너도, 아유, 그래도 우리 슬기는 그거는 말이 없어. 저 담비 그렇게 맨날 내놔도 막 담비처럼 난리치고 그러질 않아. 그제? 슬기. 꼬리 좀 흔들어라. 꼬리 힘쓰고 있나, 이 짜식아. 어? 애기들이 저 이모라고 할 텐데. 이뻐해줘. 이뻐해주세요, 슬기. 그렇지. <laughs> 누구야, 저 자식은 간우제는 나오지도 않아, 집에서 맨날 들어가가지고. 다들 잘 있어요. 우리 무진이는 사료 먹네. 떼거지로 덤비더라고. <laughs> 문열이는 내다보고 있어요. 턱 배 같은 내놓고. 문열아, 사료 좀 먹어라. 골라주는, 털 골라주는 거야. <clears throat> 잘해요, 얘들한테. 응, 발에 밟혔어. 뒤에가 왜 있었어, 이거? 이렇게. 뒤에가 왜 있어? 발에 밟히려고. <clears throat> 흑표는 <laughs> 저기 저 내일쯤에 나오면은 보시길 바라겠어요. 흑표 집 있는데 가기 불편하라. 불편한 건 아닌데 굳이 뭐 잘 있는 애. 흑범벅이네. 자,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 밤도 밤이나마 아침 다 돼가는데 편안한 시간들 되시고 오늘 하루도 멋지고 좋은 하루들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빗방울이 뚝뚝 한두 방울씩 떨어져. 고양이가 왔나 보구나. 저 아래 태희가 내다보는 게. 그렇습니다. 또 <laughs> 우리 슬기 좀 봐. 슬기야! 꼬리 흔드는 거. 안 보여주면 또 서운해다 그러려나? 야, 흑표야, 너 왜 요새 방콕인데? 며칠 있어봐라. 이제 내일이나 모레 돼봐라. 절로 나와야 된다. 흑표 일로 와봐라. 흑표야, 일로 와봐. 애들하고 좀 봐. 응. 애들 왔다. 저쪽에서도 왔네. 아이고, 떼거지들. 응? 얼마나 잘해, 애들한테. 큰 놈들이. 꼬리 흔들고. 집에도 들어가고. 사료 먹어. 흑표 삼촌 사료 먹어라. 많다. 응. 살이 또 많이 쪘어요, 흑표가. 응. 그렇습니다. 잘들 있죠? 응. 됐어요. 우리 저 백장군이 저 자식하고 저 옆으는 애들 오면 쑥 들어가 버려. 나왔다가. 저 누구야, 저 복순이하고 비슷해 하는 게. 그렇습니다.